유죄 피고인 권력으로, 그러니까 예비 빵제비가 재판을 멈추려는 선출된 쿠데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이 그 독재 문턱에 있다라는 것이죠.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거짓말을 해도 대통령이 될 수 있다라면 이 나라 이미 끝난 거죠. 학력 비리 가득 안고 성상납 혐의 가득 안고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기어나온 이준석도 황당한데 말이죠. 이젠 대법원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했는데도 법을 바꿔 가면서까지도 대통령 출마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이재명은 말이죠. 이 국민 국민 앞세우면서 대한민국 행정부를 무력화시키고자 법을 새롭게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장이 재판장을 맡는다라는 거, 대법원 전원 합의체는 말이죠. 우리나라 최고의 재판부입니다. 그 판결은 하급심 판단을 구속하는 기속력을 가지죠. 어, 이날 이 이재명에 대한 구체적 형량이 선고되지 않았지만 이 선고 내용이 말이죠. 이 이재명에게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일 심 판결과 다를 게 없다. 그러니까 이 형량대로라면 이재명은 대선 출마할 수 없습니다. 다시 파기환송심을 해야 되고 이제 이 심으로 내려갔죠. 대법원이 확정 판결을 해야 되는 법적 절차가 남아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예, 이재명은 법적 대선 출마 자격을 잃은 겁니다. 대법원은요, 이 거짓말 정치에 대해 철퇴를 날린 겁니다. 김문기를 몰랐다라는 건 새빨간 거짓말이고, 백현동 국토부 협박 운운한 발언 또한 허위 발언이다. 그러니까 모두 유죄다. 너 대통령 나올 감이 아니야. 이심이 주관적인 인식이라는 궤변으로 무죄를 선고했다. 그런데 대법원은 법리를 오해한 것이다 라고 단정지었습니다. 대법원은 이 이심에서 무죄 판결을 둔 게 이 법리적으로 오해했다라는 부분을 어떻게 해석했냐면요. 후보자 거짓말이 유권자 판단을 흐렸냐에 핵심을 둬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재명의 발언은 명백한 허위사실 공표다라는 판단을 내린 겁니다. 정말 속이 시원했습니다. 헌재의 사기 탄핵 그 이후에 대한민국 법은 죽었다라고 생각하고 뭔가 희망을 놨었는데요. 작은 희망, 그러니까 저기서 작은 불빛이 반짝반짝거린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이재명이가 출마를 강행한다라고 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말이죠. 대선만 되면 죄가 멈춘다라는 재판 중지법을 발의했고요. 지금 상정했습니다. 법원 판단을 사법 쿠데타다라면서 뒤엎으려 하는 겁니다. 이건 대선 아니죠. 내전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법치를 무너뜨리겠다. 진실을 뒤집겠다. 권력이 진실을 묻으려 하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헌정 파괴와 방탄 입법이 결합한 좌파 독재의 초입에 들어서 있습니다.
대법원이 밝힌 유죄 판결의 핵심 논리, 이재명의 재판 지연 전략, 그리고 민주당의 형사소송법 개정안이라는 헌법 파괴 시도에 대해서도 좀 알아볼 필요가 있고요. 유죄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재명이 당선될 경우 대한민국이 겪게 될 정치, 사법, 헌정의 대혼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걱정이 태산이죠. 그런데 말이죠. 거짓말의 끝은 감옥이지 청와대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대법이 밝힌 유죄 핵심 논리, 이거 그 궤변을 넘는 범죄다라고 생방송으로 온 국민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오월 일일입니다. 대법원 전원 합의체 명백히 선언했죠. 이재명 발언은 허위다. 선거에서 유권자의 판단을 그르치는 중대한 위법 행위다 라고 말이죠. 이 판단은 단순한 이재명의 정치적 도덕성 문제를 넘어섰죠. 형사법적 유죄다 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사법 리스크, 사법 리스크 이러면서 국민의 뭐가 눈과 귀를 약간 흐렸는데요. 이제는 유죄의 판결을 때려 맞은 겁니다. 범죄자다라고 이제 영역이 살짝 옮겨진 거죠. 특히 대법원이 아래 두 가지 발언에 대한 허위사실 공표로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이심으로 지금 파기환송했죠. 더 이상 다툼이 없다라는 것이죠. 자, 김문기 어, 성남도시개발공사 차장을 몰랐다라는 발언은 이재명은 방송에서 사진이 조작됐다. 어, 김문기 해외 골프 친 적도 없다라고 발언한 게 이 검찰은 출장 당시에 사진과 보고서 관계자 증언까지 확보했고 대법원은 이를 종합해가지고 허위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이심에서는 사진을 확대했기 때문에 뭐 사건이 조작됐고 이 이재명이가 그 사람 기억 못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했지만 택도 대도 안 한 소리다라고 대법원이 판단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심은 주관적 인식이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머릿속에 들어가서 이재명이 하고 싶은 말대로 펼쳐낸 이 이심. 그래서 니네들이 무죄를 줬지만 이 사실관계를 외면한 궤변에 불과하다라고 철퇴를 때린 겁니다. 이심 재판부 열나 부끄러울 것 같은데요. 두 번째 핵심 논리는 이렇습니다. 국토부 협박으로 백현동 용도 변경을 했다라는 이 주장은 어, 국정감사에서 이재명이 국토부가 협박했다라고 단언하면서 판태기까지 들어가면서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국토부와 성남시 공무원조차 모두 협박이 없었다라고 진술했습니다. 그놈의 협박은 이재명 혼자 느꼈냐라는 거죠. 어, 이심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과장이지만 허위는 아니다라고 면죄부를 줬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은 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구체적 사실을 적시한 허위 발언이다라고 위법성을 인정을 했습니다.
대법원이 이번에 제시한 판단 기준은 향후 모든 선거 사건에 적용될 새 원칙이다라는 거죠. 핵심은요, 선거인의 전체적 인상이다라는 거죠. 발언의 조각만 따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유권자가 전체적으로 받는 인식, 그 총체적으로 그 기준으로 거짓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따져야 되는데 그것을 조각조각 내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취하고자 한다라는 건 궤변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정치인의 표현의 자유다라는 그 방패 뒤에 숨어가지고 거짓말을 정당화할 수 없다라고 대법원이 꽝꽝꽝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즉 이재명이 말이죠. 자신의 허위 발언으로 국민의 정치적 판단을 교란했다. 이거는 사소한 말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선거 범죄다라고 말한 거죠. 사실 그 이심에서 판결해서 이게 무죄다라고 할 정도면 앞으로 이 허위 사실은 다 무죄가 되는 겁니다. 선거법 자체도 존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누구든 마음껏 거짓말하고 선거법 위반으로 뭐 고소되고 고발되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내 의견이었는데 어, 그렇게 이야기하면 땡이다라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나쁜 선례를 남기는 겁니다. 그래서 대법원은요, 이번 판결을 통해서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마지막 보루로서의 기능을 충실하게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뒷일이 조금 불편하죠. 남은 과제가 있습니다. 아, 이게 뭐냐면 서울고법으로 내려갔죠. 그러니까 이 서울고법이 대법의 기속력을 존중해가지고 유죄를 신속히 선고할 것인가, 아니면 음, 지금 몸살인다라고 생각하고 정치적 눈치를 보면서 재판을 지연할 것인가, 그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게 선거 육삼삼의 원칙이잖아요. 일 년 안에 끝내야 되는데 이 년이 넘게 걸린 사건. 그러니까 이 대법원이 마음을 먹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고법이 촉 받아서 그것도 눈치 보지 않고 재판을 신속하게 처리할 가능성이 더욱더 크다라는 겁니다. 사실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혼란을 없애야 되는 거죠. 오월 십이일까지 어, 이 대선 주자가 정식으로 후보 등록을 하는 날입니다. 그 전까지 고법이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냄새를 풍긴다라고 하면 민주당에서도 더욱더 빠르게 자극하고 빠르게 판단을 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지금 이 민주당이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거죠. 사법 무력화 전략의 하나로 재판 중지법을 지금 발의하고 상정했습니다. 아, 이재명이 과거에도 재판을 지연시키기 위해서 온갖 편법을 동원했죠. 티피엔 단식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간디보다 더 오랜 시간 단식을 했었죠. 그리고 일 심 판결 이후에 말이죠. 법원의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를 고의적으로 수령하지 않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집행관이 국회 사무실에 찾아가가지고 직접 전달하는 총국이 벌어지기도 했죠.
서면 제출 기한을 반복적으로 연장하면서 시간 끌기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요거, 요것도 사실 정치인이다, 공인이다라면 낯부끄러워서라도 못할 짓을 이재명은 합니다죠. 그 사이에 이심 재판이 일 년 넘게 지연됐습니다. 무죄 판결까지 받아내면서 정치 탄압이라는 프레임까지 짰습니다. 정치 탄압으로 지금까지 고생해왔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너 유죄 맞아 라고 하니까 아예 법을 송두리째 흔들고 재판 자체를 멈추겠다라고 법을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오월 이일 민주당이 내놓은 법이 뭐냐면요. 대통령 당선인의 경우 형사 재판 절차를 정지하는 내용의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전격 발의했습니다. 여러분들, 입법부가 말이죠. 국민을 상대로 국민의 생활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또는 국민들이 불편한 또는 이게 뭔가 형평성에 어긋나는 공정하지 못하는 시스템 속에서 피해를 볼까 봐 법을 만들고 개정하고 이거거든요. 그런데 민주당은 말이죠. 오로지 이재명을 위해서 법을 개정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독재로 가는 길이다라고밖에 해석할 수 없는 거죠. 이 법안이 그렇습니다. 당선만 되면 모든 형사재판을 멈출 수 있다라는 걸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월 일일 날 대법원에서 이 이재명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당했다라고 했을 때 민주당 의원 중에 한 놈이 한 달만 기다려봐라. 어찌 되는지 딱 어, 드럼통 고 뭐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이재명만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 이재명 줄줄이 떼줄이 있는 대장동, 백현동, 성남 에프씨, 뭐 법인카드 뭐 이런 거 다, 다 중단시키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단순한 정치적 방어선이 아니다라는 거죠. 입법을 통해서 사법을 정지시키겠다. 반헌법적 발상이죠. 다시 말해서 법 위에 군림하는 민주당이다라는 것을 선언한 겁니다. 헌법에 정해져 있죠. 팔십사 조. 대통령은 재직 중 형사 소추를 받지 않는다. 헌법 팔십사 조가 뭐냐면 직무수행을 위한 불소추 특권이지 당선 직후부터 기소 이전 사건을 면제해주는 방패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재명이 당선되기도 전부터 헌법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가지고 뜯어 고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정청래 법사위원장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다 라면서 대법원 판결을 사법 쿠데타로 규정했습니다. 미친놈들인 것 같아요. 이 박범계 같은 경우도 대선 전에 법사위 통과를 추진하겠다라고 공언했습니다. 이 법사위 지금 상정이 됐습니다. 이 민주당의 집단적 언행이 사실상 사법부에 대한 선전포고죠. 입법부 권한으로 사법부를 무력화시키겠다라는 시도입니다. 이게 진짜 헌정 쿠데타가 아니고 뭔가 물음을 아니할 수 없는데요. 사법부는 사법부대로 이거는 용서할 수 없는 이 입법부의 횡포에 대해서 움직이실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 상황이 방치가 된다. 어떤 일 벌어질까요? 이거 앞으로 유력 정치인들 기소만 되면 대선 출마 선언하고 나는 당선되면 무죄다라는 방탄 선거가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김문수 후보가 그렇게 공약을 했는데요. 완전 보수 유권자들, 아니 국민들의 절반이 속이 시원했을 것 같습니다. 사전투표 제도 폐지, 국회의원의 특권을 내려놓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없애야 됩니다. 어, 국회에서 말이죠. 자기 죄를 없애는 법을 만들고 법원 판결이 나오면 정치 개입이다라고 뒤집어 엎고, 이게 민주당이 만들고자 하는 뉴 코리아죠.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철퇴를 내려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은 정확하게 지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국민의힘 후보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계속 강경한 발언들을 쏟아내야 하는 겁니다. 자, 이재명이 지금 유죄 확정 전에 당선이 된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대한민국 사법 붕괴 옵니다. 이 나라 끝장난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재명은 유죄 취지의 판결을 받고 그래도 대선에 출마한다라고 합니다. 그것만으로도 헌정사상 초유의 사법 위기죠. 만에 하나 유죄 확정 이전에 이 이재명이가 당선된다? 그럼 그 순간부터 대한민국은 법위의 권력자가 지배하는 나라로 전락합니다. 그러니까 음, 국제사회가 경고한 베네수엘라, 이거 그냥 고고고 하는 거죠. 법리적으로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어떻게? 서울고법이 대법원의 판단에 따라서 유죄를 선고하고 기속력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죠. 특히 이번 대법 판결이 전원 합의체에서 십 대 이의 다수 의견으로 내려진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유죄, 징역 일 년, 어, 집행유예 이 년, 요거에서 조금 다퉈봐 라고 확정된 결론이죠. 법적 다툼의 여지도 사실관계에 대한 논란도 이미 끝난 상황. 그러니까 서울 고법이 촉 받아가지고 대법원이 그렇게 빨리 했으니까 우리도 고고고 의지만 있다라면, 그렇게 했을 때 파기환송은 단 며칠 내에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오월 이일이죠. 오월 십이일 전까지 십 일 안에 빠르게 해가지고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이 전원 합의체 회부 구 일 만에 판결을 내렸듯이 고법도 그 기간에 맞춰서 지체할 명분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꼬라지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재명이 진짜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 드럼통 현실화됩니다. 자신을 기소한 검사, 수사팀, 인사 보복 안 하겠습니까? 다 한직으로 돌리겠죠. 사법부 길들이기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수사 자료 그거 살아있겠습니까? 파쇄하죠. 다 작살내죠. 이재명에 대한 그 수천 장에 대한 수사 기록 다 없애겠죠. 죽을 사람 죽었고 증언이 계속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언론, 정치인들 색출하고 탄압 안 하겠습니까? 문재인 때 적폐청산이다 라면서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 십 년을 뒤져가지고 난리 부렸죠. 이재명은 더할 놈이다라는 거죠. 이재명은 말이죠. 적폐청산이다, 보수 괴멸, 여기에 보태가지고 뭐까지 하는 줄 아십니까?
문재인까지. 그러니까 문재인이 지금 안전한 게 아니에요. 차라리 문재인은 우파가 정권을 잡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재명은 말이죠. 아작을 낼걸요. 오물풍선에 달아서 문재인 북으로 보낼걸요. 어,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아, 이 정치인 색출 탄압, 이거 현실화됩니다. 보복 정치가 현실화될 수 있다라는 거죠. 대장동을 수사했던 검사들이 가장 위험하죠. 드럼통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의 측근이 정적 제거를 입에 올리는 시대가 온 거죠. 정진상이 말이죠. 법정에서 검사들을 상대로 큰 소리를 칠 정도다라고 하니까 이 이재명이가 권력을 잡으면 법은 사라지는 겁니다. 충성 여부로 생사가 갈리는 드럼통 정치, 보복 정치의 도래를 막을 방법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재명의 출마가 단순히 정치 행위가 아니죠. 법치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유죄 피고인 권력으로, 그러니까 예비 빵제비가 재판에 멈추려는 선출된 쿠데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이 그 독재 문턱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국민이 결단할 차례입니다. 이재명이 오월 일일에 유죄 판결이 딱 받았죠. 그런데도 출마를 강행했는데 이 법의 심판이 유죄다라고 확정을 한 순간 국민들은 이미 판단을 했습니다. 알게 모르게 한 천만 표 정도는 날아갔다라고 봐야 되겠죠. 개딸들도 긴가민가 이거 고해야 되나 스톱해야 되나 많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일단 이 이재명은 말이죠. 정당성 없는 후보죠. 헌정 질서를 뒤흔드는 권력형 피고인, 예비 빵제비일 뿐입니다. 대법원이 정의를 말했다라고 하면 이제 남은 건 국민의 정치적 판단이죠. 이 이재명이가 자진 사퇴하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투표로 사퇴 명령을 해야 되는 겁니다. 거짓말로 선거를 치르고 법망을 피해서 권력을 쥐려고 하는 시도는 반드시 실패로 끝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서울고법도 말이죠. 머뭇거릴 시간 없습니다. 사법부는 대법원의 그 느낌, 그 그대로 촉받아서 흔들림 없이 신속하고 단호하게 유죄 판결을 내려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혼란을 정리해 주셔야 한다라는 거죠. 헌정의 균형을 지키는 마지막 책임을 서울고법이 가졌다라는 겁니다. 야권은요, 더 이상 내부 분열에 빠져서는 안 되죠. 쳐낼 거는 제대로 과감하게 쳐내고 단합할 거는 단합해야 됩니다. 한덕수 국무총리의 출마 선언, 김문수 후보의 애국심, 저는 뭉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단일 대우로 거짓과 싸워야 하는 거죠. 국민이 이 싸움에서 외면해서는 안 되고요. 우리는 법을 통치하는 국가, 권력이 법 위에 서는 국가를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국민이 주권자죠. 우리의 선택은 명확합니다. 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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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사람들 정리하는 정치개혁 반드시 이뤄낼 것이고요. 진실 위에 나라를 세울 겁니다. 거짓 위에 권력을 허락하지 않을 겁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티비였습니다.